자, 요번에는 타입 툴을 활용해서 기본적인 자막을 또 만들어 볼 건데, 타입 툴을 활용해서 자막을 만들어 주게 되면 글자에 다양한 효과를 넣어 줄 수도 있고 글자의 애니메이션을 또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이모티콘을 적용해서 글자 뒤에 이런 이모지나 이모티콘을 같이 첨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하나씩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사이트는 기호 분류 싱크 유니코드 문자라는 사이트가 있으니까 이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잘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모티콘 사이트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리했었던 여기 내용의 이모티콘을 찾아가지고 다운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피곤하다는 느낌의 이모티콘을 한번 찾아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요 녀석 괜찮을 것 같아서 얘를 클릭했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그래서 사진을 그냥 저장해 주면 됩니다. 개피곤이라는 이 글자 뒤에 요 이모티콘을 넣어 보도록 할 거고요. 노래나 듣자라는 내용은 음표 관련된 이모티콘을 넣어 볼 거고, 이게 뭔가 딱 검색했을 때 나오면 참 좋겠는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아쉽지만 요것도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자막을 초반에 잡으실 때 Caption and Graphics 이 모드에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첫 번째 이 글자 복사해서 타입 툴 선택한 다음에, 자, 아무 곳이나 대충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V 붙여넣기, 자, Selection Tool로 바로 바꿔주세요. 여러분들이 글자 일부분에 글자의 서체나 컬러를 바꾸실 때는 타입 툴인 상태에서 이렇게 수정할 글자를 블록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글자를 수정하는 게 맞으신데, 이 글자의 전체적인 서체나 이런 것들을 수정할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Selection Tool로 바꿔주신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아무데나 대충 클릭을 하라고 했던 이유가, 저는 일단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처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문장 정렬을 가운데로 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다면은 여러분들이 글자를 뭔가 수정을 하게 됐을 때 위치가 계속 이런 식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문장의 왼쪽 정렬로 처리를 해놓고 글자를 이렇게 가운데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글자의 내용을 줄이게 되면은 글자의 위치가 계속 틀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얘 또 가운데로 또 맞춰 주셔야 되는 그런 계속 귀찮은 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영상에 있어서 글자가 계속 가운데에 배치를 해줄 것 같다 그러면은 이 문장 정렬을 가운데 정렬로 맞춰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글자의 크기, 그 다음에 글자의 서체마다 글자의 위치가 계속 또 틀어지게 되기 때문에 글자의 위치를 먼저 잡아 주시기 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다 확인을 하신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신 게 좋아요. 그래서 글자 배치하실 때는 마지막에 작업해 주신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에 했던 것처럼 마루브리체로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라이트 굵기 좀 얇은 걸로 처리를 했고요. 글자가 약간 좀 붙어져 있는 것 같아서 글자 자간을 살짝 벌려 보도록 할게요. 글자 크기가 너무 큰 것 같아서 한 50포인트 정도 줄여줬고요. 그 다음에 컬러는 똑같이 화이트로 갈 거고 뭐 다른 걸 사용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은 저는 첫 번째로 사용할 글자니까 수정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수정했고요. 가운데 배치 딱딱 맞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영상을 보신 것처럼 자막 클립이 이렇게 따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여기에서 영상의 타이밍, 영상의 시간에 맞춰서 클립을 잘라주고 글자의 내용을 수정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 10시 27분이라는 글자 나오다가 여기 있는 소리가 딱 나왔을 때 요 클립을 잘 선택해 주시고 요 클립만 선택을 좀 해주세요. 잘라줄 겁니다. 컨트롤 K 눌러줄 거고요. 이 텍스트에서 graphics라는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은 이쪽의 내용을 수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글자 내용을 여기서 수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글자 내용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삐삐삐삐라는 소리도 좀 놓고 싶어서 B번 누르는 소리. 그러면 글자를 하나 더 복제했고요. 여기다가 글자 위치를 내려줄 거고 내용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B번 누르는 소리. 얘는 글자 크기를 좀 더 줄여 볼게요. 얘는 한 45. 글자 크기를 줄여도 우리가 가운데 정렬을 맞춰놨기 때문에 위치가 엄청 틀어지거나 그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문장 정렬을 잘 맞춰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자간을 좀 줄여보도록 할게요. 캡션 자막 같은 경우는 하나의 화면에 글자를 이렇게 여러 개를 사용할 수는 없는데 타입 툴을 활용해서 이 그래픽 자막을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은 하나의 화면에 여러 가지 글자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가 나올 때 이 클립은 이렇게 짧게 처리해 줄 거고요. 여기서 잘라서 얘 선택하고 철컥하는 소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10시 반에 집에 들어온다는 글자를 가운데 있는 이 글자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영상 시간에 맞춰서 클립 길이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cross dissolve가 적용되어 있어서 화면이 다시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글자도 마찬가지로 이 글자 뒷부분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D를 눌러 줘가지고 cross dissolve를 같이 적용해 줬어요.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어두워지고 있죠. 자, 저는 이 글자를 복사해 왔고요. 내용을 여기서 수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cross dissolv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자막 클립 뒷부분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D cross dissolve를 적용해 줬습니다. 그러면 같이 사라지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들이 영상 길이에 맞춰서 자막 작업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Out of the blue, if you only knew. Let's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Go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영상 타이밍에 맞춰서 자막을 다 처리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 자막에 애니메이션 부분을 추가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의자가 이렇게 뒤로 밀리잖아요. 그래서 이 드르륵이라는 글자도 같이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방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드르륵이라는 글자가 애니메이션이 된다는 얘기니까 저는 이쯤에서부터 이 글자를 이쯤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여기서부터 출발하게, 의자가 이렇게 뒤로 밀리면은 글자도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25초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자막 클립 잘 선택을 했고요. 이펙트 컨트롤 들어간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헷갈리신 게 뭐냐면은 우리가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관련해서 벡터 모션의 포지션에서 키프레임을 주시거나 모션의 포지션에서 키프레임 주시면은 글자 애니메이션이 안 될 경우가 있다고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여기나 여기한테 키프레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뒤로 미루고 나서 글자를 잡아서 이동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글자의 위치만 바뀌어진 거지 애니메이션이 하나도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쯤에서 출발했을 때는 키프레임이 있는데 여기 도착했을 때 키프레임은 없죠. 그래서 글자 위치를 애니메이션 걸어주실 때 얘를 자꾸 움직이시는 방식이랑 여기서 키프레임 주는 방식이랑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글자의 위치를 수정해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실 때는 벡터 모션과 여기 있는 모션의 포지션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처리해 주시는 게 아니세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키프레임을 적용을 해 주셔야 되냐면은 이 텍스트 앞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요, 밑으로 좀 내려가 보시면은 글자의 transform이 따로 있어요. 여기다가 키프레임을 적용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다 놓을게요. 처음에 이쯤에 놓다가 포지션 키프레임 추가해 주고, 자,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뒤로 빼주신 다음에 글자의 위치를 이렇게 수정을 해 주시고요. 확인을 해 보시면은 여기 출발했을 때의 키프레임, 그 다음에 여기 도착했을 때 키프레임이 여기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벡터 모션과 여기 있는 모션의 포지션으로 적용을 했을 때는요, 여기에 있는 숫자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주셔서 애니메이션을 걸어주시는 거지, 마우스로 잡아서 이동하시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글자의 포지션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적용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개피곤이라는 이 글자 옆에다가 이모티콘을 넣어보도록 할 건데, 이것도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여기다가 하나 또 넣어줄 거고요. 노래나 듣자 여기 옆에다 이모티콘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다른 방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냥 import에서 이모티콘을 가지고 들어와 볼게요. 아까 받았던 이 이모티콘 있죠? 그래서 개피곤, 이 피곤한 느낌의 이모티콘을 가지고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얘를 비디오 트랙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줬습니다. 저는 위에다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마우스로 얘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 잡아서 사이즈를 줄여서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막 클립 맞춰서 놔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식은 여기 있는 이 클립에다가 자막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Essential Graphics에 여기 보시면은 노래나 듣자라는 이 글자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종이가 살짝 접혀져 보이는 New Layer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했고요. 밑에 있는 From File, 자, 클릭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노래나 듣자, 자, 얘를 선택했고요. 열기 버튼 클릭을 해줬습니다. 화면에 이 이모티콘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 이모티콘을 여기다가 잡아서 이렇게 사이즈를 좀 줄여봤고요. 위치는 얘로 갖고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막 클립에 이모티콘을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뭐냐면요, 개피곤이라는 글자랑 그 다음에 따로 가지고 들어온 이모티콘의 애니메이션을 처리한다. 그러면은 이 클립에 따로 이 클립에 따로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의 클립에 처리되어 있는 글자와 여기 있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처리하게 되면은 어차피 하나의 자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일하게 애니메이션을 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단에 있는 이런 기본 자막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을 처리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본인이 편하신 방법을 잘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자도 애니메이션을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10시 반이라는 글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해줄 거고, 항상 집에 들어옵니다라는 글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되는 서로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자 자막의 클립을 순서를 좀 이렇게 바꿨고요. 여기 있죠. 항상 집에 들어옵니다 라는 글자를 컨트롤 X로 좀 잘라내 줄 거고요. 얘를 또 복제한 다음에 밑에 있는 글자 얘를 컨트롤 V 들어옵니다. 그래서 얘는 약간 위에, 얘는 아래. 그래서 여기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얘는 오고 얘는 이렇게 들어온 식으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Effect Control에서 텍스트 안에 저는 얘를 잡아서 움직여 줄 거기 때문에 이 텍스트 안에 들어가 줄 거고요. 여기서 포지션 앞에 시계 단추를 클릭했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텍스트 안에 들어가서 포지션에다가 키프레임을 추가를 해줬고요. 얘는 좀 더 오른쪽으로 빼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오른쪽으로 좀 빼줬고요. 얘는 안쪽으로, 얘는 오른쪽으로. 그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처리가 되었습니다. 얘가 좀 더 많이 빠른 것 같은데 좀 더 왼쪽으로 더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One day I'll be friends with her. One day Yeah, I'll comfort her. 'Cause one day you're gonna
한 번 더 자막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오타 있는지 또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효과 줄 거 있으시면 효과 주시고, 애니메이션 처리할 거 있으면 애니메이션 처리해 주시고, 재밌게 자막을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브이로그 관련된 자막 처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또 여러분들이 그냥 하고 싶으신 거 마음껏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이런 식으로 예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자막 스타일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자막 스타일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